저쪽에 뭐 있을 것 같은데?
ふっつとつふっつつ。
뭐 있을 줄 알았다? 자, 다 들어와. 오케이.
油断せずに行こう。
망교수 이거 게임 재밌어요. 뭐 danger 레벨 사야 벌써?
さあ、行こうか。気配を感じる。ととと頼 む。
쉴드로 한번 쏴볼까? 야, 전진기 좋은데 한번 던져, 던져!
これでどうだ。
자, 머리통 대파티. 아니 왜 벌써 보스, 보스전이지? 보스 벌써 죽었어? 아, 왜 자, 아, 자꾸 찌찌거린다고요?
いつでも行けるぞ。
저 대신 혀를 차주는 거예요. 어휴, 망겜 하면서. 갓겜인데? 재밌는데?
終わったようだな。
아, 이게 층 깊이 들어갈수록 확 어려워지는구나. 층 초반엔 괜찮네.
いいですね。
아, 왜 세 개밖에 없지? 아, 짜증나네. 쌍검, 대검, 탐색 그저 그랬어. 도시락 안 먹어봤어. 안 먹을 거야. 마도서로 파티를 강화할 수 있어요. 강화하지 않았다면 시도해봅시다. 알았어, 하나 사볼게. 네가 사라니까. 아, 근데 왜냐면은 저거 하나 있어야 돼요. 에이치피가 딸려. 에이치피 있어야 돼.
ほうほう。
어우, 어우. 그리고 탱글탱글 젤리 한번 해봐.
ほうほう。
어우, 어우.
ありがとね。
아리가또니. 어, 이런 갓. 어, 마도서. 전사의 징표는 뭐야? 아, 별거 없어? 탱글탱글 젤리는 뭐야? 갑자기 화나는데? 중독성 있는 식감이다. 상태 이상 회복. 두꺼운 책. 마도서 순다 너무. 누, 누가, 누가 착용하는 건데? 응? 누, 누가 착용하는 거야? 그냥 갖고만 있으면, 인벤토리에 갖고 있으면 되는 거야? 마도서.
이거 누르면 즐겨찾기야? 아, 필요 없어. 뭐, 뭐 없는데? 도감순 말고 획득순 없냐? 획득순? 됐어 그럼. 인챈트를 나중에 할 수 있는 곳이 나올 거예요 아마. 인챈트 나중에 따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どれも美味しいですよ。
도시락이 도시락이 저거야? 안 먹어.
また来てください。
싫어.
どれも美味しいですよ。
また来てください。
어, 다 열렸죠? 자, 천천히 갑시다. 천천히. 야, 너무 확 뛰는 거 아니야? 십육에서 이십으로? 너무 확 뛰잖아.
受注完了です。
どうする？
에바야.
ありがとね。
気をつけて。
さあ、行くわよ。
아니, 아니, 어우씨.
と。
시작부터 한 대 맞았네. 이게 뭐야, 어디로 가는 거야? 가보자. 어!
どうかな。
이 게임 패드로는, 그 아날로그 스틱으로는 조작이 힘든데, 아, 이런 젠장할 것. 스틱으로는 조작이 힘들다.
わけじゃないわよ。
レベルアップ、レベルアップ、どうだ。
잘 떨어져야 돼, 잘 떨어져야 돼, 잘 떨어져야 돼요. 야, 머리통, 머리통, 머리통.
私に任せなさい。
レベルアップ。
머리통, 머리통.
開いたみたいだぞ。どうだ。パワーアップ。頼む。あとは任せろ。仕掛けこれでどうだ。
자, 다 찍어, 다 찍어, 다 찍어.
頼む。
交代だ。任せた。
頼む。あとは任せろ。
私に任せなさい。そろそろ行くわよ。
これ でどうだ。
자, 다 던져놓고 또
レベルレベル
우리 태, 태극 회전배기.
開いたんじゃない？
どうどうどう
この、この、この。
準備完了。そろそろ行くわよ。
안돼, 깔렸어. 여기 뭐야.
行くわよ。
これでどうだ。
던져놓고 난 이걸, 이걸 먹고.
ゆっ
자, 피버 끝.
疲れたわけじゃないわ。
あとは任せろ。あとは任せろ。ゲートが開いたみたいだぜ。
오, 좋아.
準備完了。
레어 드랍했어. 이거 반드시 깨야 돼요.
どうだ。
야, 이 박스 뭐야? 갓박스야, 갓박스. 아, 부서지네?
どうだ。どうだ。
아, 누가 이렇게 찌찌거리나 했더니 건어구나.
これで
건어가 문제네. 건어가 문제야, 어?
決める。パワーアップ。これで
行くわ。これでどう？
가서 싸워라, 노예들아.
仕掛け。これでどうだ。
어, 누구 죽었니? 아, 이제 머리만 떨어졌죠? 다행이네.
どうだ。どうだ。どう。準備完了。レベルアップ。これは一気に行くぞ。
어, 레어 드랍 또 했어? 개쩔어?
パワーアップ。
이것도 부셔. 이것도 부셔.
気配を感じる。
다 부셔. 다 부셔. 다 부셔. 다 부셔.
頼む。頼む。あとは任せろ。
私に任せなさい。
어, 왜 그래?
ゲートが開いたんじ ゃない？ レベル
스킬, 스킬 못 써, 지금? 야, 레어 드랍 잘 되는데?
ゲートが開いたんじゃない？行くわよ。
これでどうだ。
これはやばいんじゃない？あー、
자, 빨리 다음으로 넘어가 주세요. 이걸 타면 됩니까? 어, 좋아. 게이지 꽉 찼어.
さあ、次行くわよ。
훌륭해. 자, 보스전으로 가자고. 음. 레어 셋, 슈퍼 레어 하나. Ultimate rare는 미구현이야. 구현 안 됐어.
さあ、行くわよ。
저건 구현 안 됐어. 미구현이야.
ちょ、ちょっと。
자, 보스전. 보스전.
行くわよ。
보스전.
わけじゃないわ。
任せろ。
자, 이제 총제비, 총제비 갑시다. 총제비.
これでレベルアップ完了。頼む。あとは任せろ。
마세이! 마세이! 야, 머리통! 야! 머리통, 머리통, 머리통! 머리통!
ゆっと、いくわよ。
これでどうだ。
보스 잡아버렸죠? 개쉽죠?
えー、これはやばいんじゃない？ゆっゆっゆっどうどうどうゆっゆっゆっゆっ準備完了。
この、この、この。
そろそろ行くわよ。
まあまね。
さすがです。
S? 오케이, 나이스. <clears throat> 최종 위험 레벨 피보 돌입 횟수 육, 삼이야. 어? 위험 레벨 육이고 피보 돌입 횟수가 삼이야. 그 다음 S가 나왔어. 그건 뭐야? 자, 한번 보자고. 아, 뭔지 모르겠어. 가늠이 안 돼. 저 오는 대체 어디서 나온 오인가? 가늠이 안 됩니다. 재생 철제창? 난 방어구가 있어야 돼. 아, 별론데. <clears throat> 아, 낫, 낫 까고 싶은데. 낫을 깔 수가 없네. 레어를 받으면 뭐, 아니. <laughs> 아니, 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사시는 거예요? 총! 대박, 별 네 개짜리 먹었어. 갑옷파, 갑옷파괴 수생퇴치 아이젠 메서. 아우, 씨, 이름 힘들어. 야, 이거 어때? 어떻게 생각해? 근데 이거 코스트 높지? 별이, 별이 곧 코스트네. 아, 씨, 별이 곧 코스트야. 알았어. 일 퍼센트 확률로 적이 즉사한다? 괜찮은데? 좋은데? 한 번 더 열어야겠다, 코스트. 그죠? 코스트 한 번 더 열어야 될 것 같아. 아, 도감순 말고 카테고리 순도 말고 레어 순도 말고 레어 순으로 하자. 뭐야 이건? 순도순 말고 기초 수치순 말고 장, 지금 장비 코스트 순이지? 아, 아니, 아니야? 아니, 정렬이 어떻게 내먹는 거야 대체. 자, 이제 장비 코스트 순이에요 확실히.
얘네는 헷갈려 항상 좀. 아, 짜증나. 가죽 방패. 방패. 야, 방패 니 거지? 너 껴. 끼면 어떻게 돼? 어, 십 올라가. 좋아, 껴. 헬멧은 니 거지? 어, 잘 꼈어. 그러니까 이 목걸이는 제 생각에는 인챈트용이에요. 슬롯 봐요. 아니네, 쓰레기잖아. 왜 끼는 거야 이거? 왜 끼는 거야? 하이퍼 아머는 뭐야? 디스트로이어 전용인데. 아, 공격 동작 중 어쩌고저쩌고다. 아, 아, 이 게임이 되게 재밌어. 아, 아티팩트는 좀 쓰레기 같은 게 되게 많네요. 세이프티 방어 max 뭔데 이게? 나 이거 max 아니야 이미? 하이 텐션 제 상태입니까? 하이 텐션 낄만한데? 근데 코스트 딸려. 낄만한데? 코스트 늘리면 돼. 괜찮아. 늘리면 돼요. 아, 재밌어요 진짜. 주입식 재밌다라니 이거 뭐야 그건 대체. 아니 괜찮아, 그냥 해. 아이 쌍놈 새끼야. 더러워서 사러 간다.
どうする？ほうほう。
호호, 저 이제 거지가 됐습니다. 야, 돈만 있으면 또 늘릴 수 있잖아. 돈 벌러 가야겠다.
ありがとね。
어, 아리가또니. 뚜뚜뚜뚜뚜. 삼 코어짜리 아까 좋은 거 뭐가 있었지? 세이프티 방어였니? 뭔지 기억이 안 나네. 이게 맞겠죠? 오, 재밌어요. 아, 근데 나 그지 됐어 이제. 아, 개그지야. 일해야 돼. 집. 길드 메달. 오, 탐색 일을 클리어했다. 여긴 뭐냐? Treasure 포인트 백만 점 돌파. Ultimate rare. Ultimate rare? 손에 넣었다고? 몰라. 한 번 탐색해서 열 번 피보했다. Treasure 체인 천달성. 이거밖에 없어. 길드 메달? 실망인데? 집에서 나간다. 나 집에서 나갈 거야. 가출할 거라고.
受注完了です。
좋아요.
どうする？ありがとね。
任せな。
다음으로 갑시다.
さあ、行くわよ。
왜 아까 온, 온데 갔지? 아닌가? 착각인가?
ちょ、ちょっと。
착각이겠죠?
レベルアップ。ゲートが開いたんじゃない？
레벨업 했대. 뭐가 레벨업 했는지 모르겠어.
どうかな。ちょ、ちょっと。
오호! 던져. 맞아, 나니스르노요.
決める。
이 자식들 여기서부터는 슬슬 막 그냥 나를 머리통을 분해시켜버리네?
ゲートが開いたみたいだ。
자꾸 머리, 머리통 자꾸 분리시켜버려, 이 자식들. 어? 비겁하게.
気配を感じる。
존나 비겁하죠?
決める。レベルアップ。これですごい。準備完了。ゲートが開いたみたいだ。
交代だ。レベルアップ。任せた。
あとは任せろ。
그러니까 피보 모드는, 피보 모드는 약간 타격수로 저게 나오는 것 같은데, 그러면은 무조건 건어를 해야 된다는 뜻이야. 건어를, 건어가 타격 속도가 오지게 빠르기 때문에, 아, 타격량이 오지게 많기 때문에, 이게 뭐 없니?
気配を感じる。
어, 야, 야, 야. 야, 돌아와, 돌아와, 돌아와.
あとは任せろ。
私に任せなさい。レベルゲートが開いたんじゃない？これこれ。
돌아와.
どうかな。
안 돼. 아, 저거 부수고 싶어.
準備完了。
아니, 저거 부수고 싶어. 아니, 왜 점프가 안, 저기서 안 돼? 이해가 안 되네? 저기서 점프가 더 안 돼요.
出番かしら？
내가 못 가는 곳인가? 피버 끝났다. 피버 끝났어.
準備完了。そろそろ行くわよ。
아니, 막 화딱지나. 가져야 될 곳이 안 가지니까.
決める。
이 자식들 자꾸 막 그리고 상태 이상 거는데 화딱지나네?
頼む。
交代だ。
レベルアップ。ゲートが開いたみたいだぞ。
아니, 여기서
一気に行くぞ。どうだ？
뭐야, 얘, 얘, 얘 여기는 왜 돼? 아, 저기 저 단계 있는데 안 먹어, 야, 씨. 야, 더러워서 안 먹는다. 진심 더러워서 안 먹어. 안 먹어. 아니, 이거 어떻게 넘어가? 잠깐만 기다려. 야, 이거 피버일 때 해야 돼. 피버일 때 가는 게 편해, 여기는. 아, 미쳤어. 이 분 남았어. 미친 스테이지 같으니라고?
準備完了。
아우치!
どうだ？
아우, 아우, 씨.
頼む。
어, 쭉쭉 떨어져, 쭉쭉. 머리통 하나 어디 갔죠? Where is my 머리통?
ゲートが開いたみたいだぞ。
야, 쉴더 머리통 어디 갔니?
どうだ？準備完了。油断せずに行こう。
디스토르가 죽겠다, 죽겠어.
さあ、行こうか。
아, 보스전이네요. 보스전이기 때문에 잘해야 됩니다.
頼む。
私に任せなさい。ちょ、ちょっと。どうどうどうどうややや。
아니, 이엑스 게이지 왜 이렇게 자꾸 줄어들어? 이엑스 게이지 소모하는 스킬 있니, 나 혹시? 빨리빨리 머리 챙겨, 머리 챙겨, 머리 챙겨. 자, 너 떠있는 애들부터 빨리 처리하고.
ど
どうだ？
자, 여기서 피부가 터져버리네요.
レベルアップ。
이상한데?
どうだ？
パワーアップ。これで、はっ、はっ、はっ。
이엑스기, 아, 이엑스 게이지 소비하는 스킬이 있어. 내가 못 본 스킬인가 본데 스킬이 있어.
ふん、どうだ、ふん、どう だ、はっ、どうだ、ふっ、ふっ、せ、ふっ、せ。
지금 끼고 있어. 효율 안 나와. 저거, 저 효율 절대 안 나와요, 저거 진짜.
無事に終わったな。
次は頑張りましょう。
아, C 나왔잖아, 이런. 하나 깔 수 있어. <laughs> 아, 뭐가 문제냐? 파티 편성에 보면은 없네? Status에 보면 있다고. 아, 루네폰. 야, 루네폰 어디 껴있니? 야, 루네폰 누가 끼고 있어? 아, 이거, 아이, 씨, 아이, 쓰레기 같은 거 같으니라고, 진짜. 루네폰이 그지 같아요. 이거 많이 끼고 있는 것도 아니고, 어? 많이 끼고 있으면 모를까. 안 돼. 저놈의 계약서 전부 다 루네폰이네? 아, 나 별론데. 악마방, 광폭한 뭐야. 좀 그래. 야, 진짜 짜증 유발 저주 많네요. 응급처치 차지는 뭐야? 이거 뭐 알려주지도 않아. 아, 이거 껴. 좋아 보여. 그 다음에 있어봐.
どうする？
이게 뭐야? 탱글탱글 젤리를 획득합니다. 한번 획득하고 끝이야 그냥? 대체 뭐지? 길드 티켓 적. 아, 적색 길드 티켓도 필요하다. 참나.
ありがとね。
음. 자, 라피스 리 어비스는 여기까지만 해야겠습니다. 굉장히 재밌는데, 잠깐만, 나 그럼 야 메인 캐릭터 못 바꿔 이제? 망게임이네. 헌터로 하길 잘했어요. 헌터가 정말 예쁘죠?
야, 표시전환이 와이키라며 표시전환 왜 안 돼? 아, 여기서만 되는 거야? 야, 헌터 볼수록 예쁘네. 어, 좋아요. 뭐 킨지 얼마 안 되긴 했는데 이제 뭐 한 시간 했나? 뭐 대충 게임 어, 어떤 게임인지 다 알 수 있었습니다.
よしよし。
아니 아니.
やあ。
どうした？
笑って。
어, 야, 기자, 아, 아까 네가 저거 했구나. 건강한 소녀 벌꿀 도시락. 괜찮아, 맛있게 먹으면 영 칼로리야. 이 집은 뭐야, 촌장집이야 저거? 아, 뭐 이제 게임 별거 없네요. 그냥 이런 게임입니다. 나중에 아마 마을에서 점프 높, 여러 번 뛰거나 아니면은 높이 뛰는 그런 요소가 있을 거예요. 분명히. 분명히 있을 겁니다. 뭐 게임 자체는 되게 재밌네요. 값어치를 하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사실 뭐, 뭐 자세한 거는, 어, 나중에 이제 제 리뷰 영상에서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